자, 주식을 하면 여러분들 어, 백 명 중에 많아봤자 다섯 명도 없어요. 많아요. 어, 많아봤자 솔직히 백 명 중에 한, 한 명 같아요. 어, 한 명 될까 말까. 나머지 구십오 명, 구십구 명은 다 실패하고 이제 퇴출된단 말이에요. 돈을 잃고 포기하거나 다 손절하고 이제 은행에 예금하거나. 그러면 저 한 명, 저 오 명이 되려면 여러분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다 똑같이 하면 안 돼. 어, 다른 사람이 다 하는 걸 똑같이 하면 절대로 성공 못한다 이 말이죠. 안 그렇습니까? 절대 남들과 어, 이렇게 어? 밖에 음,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음? 자, 뉴스 떴다. 추격 매수하고요. 음? 추격 매수하고, 예, 수익 나면, 예, 수익 나면 어떻게 해요? 어, 빠르게, 예, 잘라 먹어요. 맞죠? 만 일 퍼센트? 네, 불안하거든. 음, 고점 매수했기 때문에 불안하단 말이에요. 일 퍼센트 정도 이거 빠르게 잘라 먹어요. 근데 만약에 예, 물리면, 예, 갑자기 이제 그때 이제 막 그 조바심 나던 게 마음이 편해지면서 이제 포기하면서 야, 버텨, 버텨. 이때가 중요한 거예요. 버텼는데 오, 내일 갑자기 올라가요. 야, 역시. 예? 어? 그럼 이제 와, 역시, 예, 존버다. 맞죠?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버텼는데, 자, 버텼는데 주가 하락, 예, 물렸. 응? 이때 뭐? 갑자기 이제 단타하다가, 예, 롤링한다. 음. 지금 이러면 지금 계좌에 마이너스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있는 것들, 어, 한번 보시면 그 이십 에서 이탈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버텼다. 음, 그냥 버티면 올라오겠지. 음. 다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돈은 이제 뭐 일 년째 묶여 있고.
그러니까 이제 손실이 나면, 손실 나가지고 이제 뭐 계좌가 이제 막 계좌 꼴 보기 싫다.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요? 계좌를 밀죠. 예. 계좌를 민다. 와, 이제 현금 많아요. 예. 현금 백 퍼센트. 와. 근데 손실이 뭐, 뭐, 천만 원, 뭐, 몇 천만 원, 뭐, 몇백만 원 손실이 났단 말이에요. 음, 복수한다. 음? 복수한다. 또 막 사죠, 이것저것. 예. 또 다시 또 이제 매수. 예. 그럼 또 계좌가, 음, 종목이, 예, 누적됩니다. 이게 다 뭐 수익이냐? 그럴 리가 없잖아요. 예. 여러분들 왜냐면 수익은 다 잘라버리니까 늘 이제 손, 어, 손실만 이게 나, 어, 남겨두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그리고 나중에 또 똑같아요. 또 이제 또 반복이에요. 예. 또 반복. 또 계좌 민다. 예. 예, 분하다. 어, 분하다. 예, 복수하겠다. 음. 예, 또 민다. 어? 예, 또 분하다. 어? 예, 복수하겠다. 자, 이게 몇 번 하면은 이제 계좌가, 계좌가, 예, 계좌 잔고가, 예, 다이어트 홀쭉해진다. 막 일억 있다가 처음, 처음 일억 있었는데 몇 번 하니까 뭐 천만 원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음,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특히 단타, 단타. 단타는 손절 못 하잖아요. 음, 절대 하지 마세요. 손절 못하면. 아시겠습니까? 자, 롤링도 여러분들 따지고 보면은, 어, 손절을 하죠. 예. 손절을 하는 겁니다. 롤링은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손절하잖아. 자, 이선 이탈했을 때, 어, 비중 줄인다. 자, 이게 뭡니까? 예, 손절, 손절. 손절이에요, 손절. 하지만 우리는 손절한다 생각 안 하잖아. 응? 맞아. 우리는, 예, 손절이라 생각 안 하죠. 뭐? 예, 롤링 중이다. 이게 얼마나 좋나. 어, 자연스럽게 손절한단 말이에요. 이게 비중 조절하는 게 자연스러운 손절. 예? 약간 좀 얍삽하지만 그래도 정신 승리. 음. 이게 롤링이에요. 그러니까 단타는 손절하고 그 끝이잖아 그냥. 하지만 우리는 어때? 손절하고 다시 또 사잖아요. 내려오면. 예, 그때 그때 이제 어느 분 얘기했습니다. 손절할 때, 아, 이거 손절하고 다른 종목 사도 됩니까? 자, 물론 되긴 됩니다. 근데 원래 롤링은 이제 그렇게 한 게 아니죠. 음, 이 종목 손절해가지고 더 떨어지면 다시 사고요. 만약에 손절했는데 올라간다. 너 나머지 보유수라고 또 위에 또 팔면서 매도 평단가 올려야 되는 거예요. 음, 롤링의 핵심이 뭐다? 예, 평단관리, 기준관리입니다.
예. 롤링. 롤링의 핵심이다, 핵심. 아시겠습니까? 자, 단타가 나쁘고 롤링이 좋다 이런 게 아니고, 음, 각자의 성향, 어, 예, 맞게 하셔야 돼요. 어, 나는 단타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럼 단타를 파고드는 게 맞고요. 손절 잘 하면서. 아, 저는 단타 잘 못하겠고, 음, 그럴 상황도 안 되고, 그분들은 일봉 롤링 하시고, 종가 매수해가지고. 어, 저는 전업이긴 한데, 단타는 싫습니다. 예. 일봉 롤링 하면서 분봉 롤링 해요. 저처럼. 그리고 장이 안 좋을 때 돈이 없다. 그냥 어, 매매를 하지 말라는 거지. 보긴 봐야죠. 어, 눈매매를 하든지 차트를 보고 있든지. 돈이 물린 거 보라는 게 아니고, 아, 오늘은 어떤 게 이런 장에서 어떤 게 가나, 얘는 왜 가나, 응? 아, 그래 돈이 들어오는구나. 장이 안 좋을 때는 훨씬 더 낫습니다. 왜? 돈이 몰린단 말이야. 그 종목에. 왜? 다른 게 다 하락하니까. 그래서 매매가 훨씬 좋아. 근데 문제는 어, 여러분 힘든 건 뭐냐면 안 가는 종목, 물려있는 종목만 보고 있으니까 지수도 빠지는데 얘는 더 빠지고 있으니까 두 배로 힘든 거예요. 그때는 본인 물린 거 손절할 거 아니면 보지 마 그냥. 혹시 모르니까 위에 걸어놔요. 다른 거 강한 종목 보고 있다가 어, 체결됐다 이제 어, 매도 체결 오면 그때 그 종목 대응하면 되잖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뭡니까? 야, 수익률, 수익률. 음. 이 욕심 줄여야 돼, 욕심을. 보통 뭐 단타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보면은 뭐라 합니까? 예, 뭐, 아, 자, 어, 단타로 하루에 뭐 오 퍼센트, 어, 십 퍼센트, 예, 먹어야겠다. 이 말이 쉽지. 이게 쉽습니까, 이게? 어? 이게 쉬워요, 이게? 아니야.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요걸 이제 바꿔봐요. 음. 단타 십 퍼센트. 예, 좋습니다. 십 퍼센트. 하루에 십 퍼센트. 자, 매매를 많이 해가지고 롤링하신 분들은 영 점 오 퍼센트면 예, 스무 번이에요, 스무 번. 예, 일 퍼센트면 예, 열 번이에요, 열 번. 이렇게 먹으면 돼. 자, 일 퍼센트 열 번 먹는 게 쉬울까요? 한 번에 십 퍼센트 먹는 게 쉬울까요? 음? 당연히 후자지 뭐. 이거잖아요. 음?
이런 것도 장이 좋을 때는 괜찮아요. 정말 뭐 상승장이면 그때는 그냥 뭐 밀고 올라가니까 돈이 들어오니까 막 거래도 많고 그때는 괜찮죠. 또 지금 같은 장은 더더욱이 줄 때 챙기고 또 다른 것도 매매해가지고 또 어, 새로 또 먹고요. 짧게 짧게 스캘핑을 하라는 게 아니고 목표 수익을 낮추면 매매 성공률은 훨씬 더 올라갑니다. 욕심 부리지 마시라고. 뭐 다른 분들이 뭐 백 퍼센트 수익 냈다, 와 부럽다. 음, 그게 아니고 음, 그런 분들은 그 중간중간에 그 과정 몇 달간에 버티고 있을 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자, 몇 달간 버텨가 백 퍼센트 먹는다고 나 같으면은 하루 일 퍼센트씩 백 일 해가지고 백 퍼센트 먹을 것 같아요. 그게 훨씬 마음 편하고 스캘핑 하는 게 아니고요. 롤링 하든 뭐 하든 그게 훨씬 마음 편하거든요. 수익이 그냥 뭐 백 퍼센트 뭐 먹었다 칩시다. 이 백 퍼센트가 그냥 쭉 가냐? 아닙니다. 막 이렇게 막 뭐 이렇게 하면서 간단 말이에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 물론 이걸 안 보고 있으면 괜찮죠. 돈이 뭐 수익이 백 퍼센트 됐다가 다시 뭐 육십 퍼센트 내려갔다가 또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예? 그 과정 롤링하는 사람들은 그걸 계속 먹는단 말이에요. 파동 자체를. 근데 이제 백 퍼센트 어떻게 먹느냐? 보통은 이제 그래 먹는 거 많아요. 장투 말고 우리가 할 때, 어, 저는 파리파리, 예, 그걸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 처음에 우리가 이제 단타를 롤링을 합니다. 해가지고 수익이 나요. 어, 한 십 퍼센트 났단 말이에요. 막 줄여요, 비중을. 근데 다음날 갑자기 뭐 이십 퍼센트 상을 가요. 그럼 수익이 확 올라가죠. 삼십 퍼센트 이렇게. 자, 그때부터는 수익이 이제 커졌기 때문에 수익률이 이걸 믿고, 아, 나는 입선 이탈 때까지 버텨야지. 자, 이러다 보면 이제 이탈 안 하고 올라가고, 이러다가 이제 오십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가 되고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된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 여기 있는 비중 오롯이 다 들고 가신 분이 있다면, 예, 그분들은 거의 그냥 뭐 장투고 그냥 버티는 거고. 그 대부분은 아마 중간중간에 잘라 먹었어요. 조금씩. 예, 점점 비중은 줄어들겠죠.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분명히 처음에 잘랐을 때, 어, 삼십 퍼센트 잘랐는데 수익이 백만 원이었어요. 어, 비중 많이 줄었어요. 근데 오십 퍼센트가 많이 줄었어. 근데 나중에 팔았는데 수익이 백이십만 원, 이백만 원 나요. 수익이. 어, 비중이 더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어, 좀 더 올라가니까. 어, 물량은 점점 주는데 팔 때마다 수익은 더 커져. 예. 왜? 수익이 점점 올라가니까요. 음, 그렇게 해서 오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러다 정말 이제 운 좋은 사람들은 오늘 물려있었는데 갑자기 호재가 터져가지고 대형 호재가 터져가지고 아침부터 점상 한 다섯 번 여섯 번 먹으면 뭐 바로 그냥 뭐 그건 진짜 그건 운이고. 내가 일단 욕심 부리지 마라. 욕심 부리지 마라. 여러분들 그 주식 매매할 때 절대 백 퍼센트 없다. 백 퍼센트. 예. 음? 내가 매매할 때마다 성공한다. 어, 없어요. 말이 됩니까 그게? 음? 크게 크게 벌 생각하지 말고 차곡차곡, 예, 누적시켜요. 누적. 그러니까 내가 매매했을 때 아, 내가 매매한다 무조건 이제 상승한다 이게 아니고, 아, 이탈할 수도 있다, 하락할 수도 있다. 그럼 어떻게 대응할 건가? 그걸 먼저 계획 세우고 매수를 해야죠. 항상 우리 얘기하는 손익비. 음, 열 번 중에 아홉 번 성공했는데 한 번 실수해가지고 손실 나면 아, 앞에 수익 다 까먹는 경우도 있어요. 왜? 음, 일 차 매수를 저, 맞죠? 정말 욕심 안 부리고 조금씩 비중을 해가지고 수익 냈습니다. 일 퍼센트씩. 근데 자, 손절할 때 어떻게 합니까? 일 차 매수하고 손절 안 하죠, 여러분들. 내려오면 물 타고 물 타고 비중 다 채우고 안 되면 손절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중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음, 그렇게 되면 한 번 손실인데 그 한 번 손실이 앞에 아홉 번의 수익금을 다 까먹어요. 그럼 현타 오죠. 아, 분명히 매매 잘한 것 같은데. 음, 그런 분들은 비중 관리가 안 되는 분들이에요. 단타를 하면 그냥 단타, 어, 이탈하면 그냥 잘라요, 잘라. 무슨 단타가 분할 매수를 합니까? 음? 뭐 그나마 뭐 데이 트레이딩은 뭐 그다 칩시다 그래도. 근데 막 고점 추격 매수, 어? 돌파 매매 하는데 분할 매수 한다고? 말이 됩니까 그게? 자, 데이 트레이딩은 이제 눌림 매매를 한다. 어, 그러면 오케이. 예? 단타하는데 아, 올라간 거 쳐다보고 있다가 이제 눌러준다. 오, 안 빠져요. 이때 매수. 오, 근데 이탈해요. 한 번 더 또, 어? 매수. 어, 그리고 이제 세 시 반 됐는데 막 수익이 아니다. 그럼 잘라야겠죠. 어쨌든. 예, 데이 트레이딩이니까. 아, 이거는 뭐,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분할 매수 가능하죠. 근데 돌파한 사람이 뭐, 예, 갑자기 사서 안 가니까 분할 매수 한다고요? 예, 말이 됩니까, 그게? 돌파해가지고 안 가면 내려오면 잘라야죠, 그냥 바로. 그걸 못 타서 무슨 단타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음? 하지마, 그렇게.
음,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단타 하더라도 눌림이 훨씬 낫죠. 데이, 어, 데이 트레이딩. 어, scalping 말고 돌파매매 말고요. 어, 눌림하라 눌림을. 그러니까 우리 지금 같이 하신 분들은 뭐 검색식도 있고 뭐 신호도 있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뜬 종목에서 이금의 위격 보시고 일봉이 괜찮으면 그 종목에서 단타 쳐요 그냥. 왜? 그렇게 하면 그나마 물려도 일봉장이 괜찮으면 한번 버텨볼 수 있잖아. 그거는. 맞죠? 정 단타를 하는데 잘 못 자른다 그러면 그렇게 하라고. 공일구팔 보고 막 따라가지고 붙지 말고. 단타를 하신 분이 어, 장을 마쳤는데 계좌에 어, 종목이 남아있다. 말도 안 돼 그거는. 나 물론 이제 수익이 났어요. 음? 단타로 수익 나가지고 수익금 담보로 넘어가는 건 오케이. 그건 괜찮아요. 근데 손실인데 아 이거 한 번 더 보자. 어, 한 번 더 보자. 네, 그건 아니죠. 음. 아 저는 어, 팔이팔 아, 아, 어, 잘못 얘기했네. 팔이팔이 아니고 팔공팔공이에요. 어, 팔공팔공. 팔이팔이는 어, 안 써요, 저. 왜? 고정 해제해가지고 보기 때문에 위아래로 쫙 계속 이제 쫙 봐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그래서 네, 맞아, 맞아. 어, 손절을 각오를 해야 돼. 근데 이제 그게 아마 손절도 점점 짧아져요. 점점 손절 횟수가 줄어든단 말이에요. 왜? 여러분 타점이 좋아지면요. 어, 물론 장이 안 좋으면 분명히 잘 맞는 타점인데도 어, 이탈하고 손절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뭐 단타할 때, 롤링할 때 어, 지수 차트를 보고 하라고요. 지수를. 지금 지수가 계속 이제 이게 입선이면 이렇게 맞고 내려오고 있는데 이러고 있는데 지금 뭐 여기서 단타 치고 있다고? 아니 아니. 돌려가지고 이선 어, 돌렸을 때 이때 요런 골든 크로스 나고 난 뒤에 이제 보세요 하자 우리가. 이때부터 이제 단타를 하든지 확률 높으니까 항상 지수를 먼저 보고 다 하시고. 아, 또 여러분들 중에 뭐 예, 단타를 하고 싶다, 난 너 너무 잘하고 싶어요 이런 분 있다면 음, 잘 한번 생각해봐 한번. 과연 어, 단타가 답인가? 물론 단타는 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어차피 나중에 전업하려면 단타도 하고 롤링도 하고 둘 다 잘하면 제일 좋지. 예. 그냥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고 할 줄 아는, 아, 할 줄 알지만 그냥 안 한다. 음, 뭐 그렇게 돼야 돼요.
근데 일단은 동시에 두 개를 하지 말고 먼저 본인 전공을 먼저 익혀놓고, 예, 마스터하고 난 뒤에 다른 거 해도 돼요. 내가 단타면 단타보다 먼저 잘하고, 근데 아마 단타를 하다가 롤링하는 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반대로 롤링하는 분이 단타를 한다. 이건 돼. 예, 느긋하게 하다가 좀 빨리 하는 건 되는데 빨리빨리 먹다가 느긋하게 한다. 못 참아요. 음. 예, 맞아. 부목 롤링이 데이 트레이딩이죠. 예, 맞습니다. 예, 맞아, 맞아요. 근데 부분 롤링하다 갑자기 슈팅 줍니다. 다 팔아버리면 그게 뭡니까? 그냥 뭐 scalping이고 뭐 단타죠. 뭐. 안 그렇습니까? 대신 차이점 뭐냐? 단타는 일봉짜리 잘 안 봐. 그냥 그때 그 변동성만 치고 빠지면 된단 말이야. 근데 부목 롤링한다. 롤링하는 거는 일봉짜리. 자, 우리 늘 얘기하는 거 스윙 안에 단타 있다. 응? 일봉짜리가 높지 않고 이평 근처에 있고, 응? 차트가 이쁠 때 그런 종목을 우리가 단타를 하잖아요. 롤링 하잖아요. 그러니까 혹시나 물려도 마음 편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있어요. 이런 이제 어 일봉이 지금 이뻐가지고 이평 근처에 딱 붙어있고 거래량도 괜찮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매매를 했는데 매수 물렸는데 갑자기 얘가 음봉 쭉 빠져요. 자, 이때 난 롤링에 가만히 있어야지. 이게 아닙니다. 이때는 일부 줄이든지 해야죠. 당연히 위험관리 해야지. 제가 앞에 말한 전제조건은 뭐냐. 일봉 예전에 이쁜 경우에 내가 단타라고 들어갔는데도 아, 일봉 아 이뻐 아직까지 괜찮아. 음, 그때는 다음날 넘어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아마 그런 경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매수신호 떠가지고 야, 요거 오늘 단타해야겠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매수신호 사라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손절합니까? 안 하죠. 예, 버티잖아. 아침에 떠있는 신호가 장 막판까지 어, 계속 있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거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저도 얘기하지만 뭐 삼분할 저 인거 없어요. 분할 매매하지만 일 차 매수 시작하고 바로 일 차도 뭐 짜, 나눠서 하는 경우도 있고, 일 차에 이제 뭐 절반을 샀다가 다음에, 어, 다음에 할 때 뭐 이 차 매수 해야 되는데 더 이뻐. 그러면 일 차에 절반 플러스 이 차까지 해가지고 예, 일 점 오 배를 매수할 때도 있고요. 그냥 그때그때 다 달라요. 그때 저, 그 종목의 어, 차트 위치라든지 효과창의 분위기라든지 지수의 분위기를 보고, 음, 아무튼 이런 것들을 잘하면 여러분들이 그 백 명 중에 한 명이 될 거고, 남들과 똑같이 맨날 뭐 장 맞추고 복귀하면서 아 그래 이거 잘못했어 내일은 고쳐야겠다 늘 반성 잘하고 아침 여덟 시 오십구 분까지 잘 하다가 아홉 시 땡 하면 또 눈 뒤집혀가지고 또 똑같이 하고, 음, 그러면 그냥 구십구 명 안에 이제 속한 거고.
그 이제 매매 마인드 이런 것들은 여러분 스스로가 매일 마음을 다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정말 독한 분들이 주식 잘하는 것 같아요. 마음 독하게. 음, 그분들이 잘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아침에 잔소리 네, 마무리하겠습니다.